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안전 제일 블랙마린 허리벨트형 자동팽창식 구명조끼로 낚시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해양수산부 형식 승인, 국내 생산, 착용감 향상, 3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안전한 바다 낚시를 위한 완벽한 선택, 블랙마린 자동팽창식 구명조끼, KC 인증, 국내 생산으로 믿음직하고 37% 할인가로 89,000원에 만나보세요. 프리 사이즈, 수분 감지 기능까지. 3위입니다. GSTUFF 주머니 바다 낚시 조끼로 멋진 낚시를 즐겨보세요. 바다와 민물 어디든 어울리는 루어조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28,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듀스세븐 기능성 낚시 의류 내피 QDT-754. 쾌적한 낚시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기능성으로 편안함과 활동성을 동시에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블랙스톤 자동팽창식 구명조끼로 안전한 바다 낚시를 즐겨보세요. 해양수산부 형식 승인과 콤사 인증으로 안전성을 보장하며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췄습니다. 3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